안녕하세요. 세븐, 세븐토이와
안녕. 인형이랑 친구예요.
<laughs> 친구예요.
<laughs> 네.
자, 오늘은 학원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여기는 발레 학원이고요.
어, 여기는 데스크예요. 어, 그리고 저기는 선생님들 탈의실이 있고요.
여기
여기는 원장실이 있어요.
자,
복도예요, 여기. 여기는 저희들이 쓴 글씨가 있고요.
여기는 우리 애기들,
애기들.
언니들,
언니들이 쓴 거예요.
<laughs> 인형.
키티.
네, 여기, 여기
언니, 여기 언니.
키티님이
키티 언니.
키티님이 여기 여기 키티님이
언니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는 에이홀이고 여기 다락방이에요.
에이올이에요. 다락방.
빠방 되게 아늑하죠?
다락, 이렇게 뭐 계단이 있어요.
불 좀 켜볼게요.
여기는 위에서 창문을 다 볼 수 있고요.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. 내려가 보자. 내려가 봅시다. 역할은 <laughs> 자, 여기 탈의실이고요.
자, 여기는 맞춤실 있어요.
씨올이에요.
여기 식서대도 있고요. 탈의실이 하나 더 있어요.
와, 복잡하죠. <laughs> 되게 동영상으로 보자.
여기는 언니들이 연습하고 있어요.
언니들 안 비칠 거예요.
네, 비추지.
언니들이 싫어해요.
네, 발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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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만.
실내래요.
발만 보여드릴게요.
발들
언니 잘 들죠? 안 보여줄 거예요.
오빠도 있어요.
야, 여기 여기 저희가 비치나요?
왜 제가 비치나요? 어, 비친다.
어, 안녕.
<laughs> 언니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마칠게요. 하나, 둘, 셋, 안녕!